높은 기온에다가 소나기가 내리면서 습도까지 높아져 푹푹 찌는 하루였습니다. 주말인 내일도 곳곳에 소나기 소식이 있겠는데요. 비가 내리면서 기온이 일시적으로 떨어질 수 있지만 비가 그친 후에는 다시 기온이 올라 덥겠습니다. 건강관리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럼 자세한 내일 날씨 살펴보시죠. 내일은 전국에 구름이 많은 가운데 낮부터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소나기가 내리겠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이십 도에서 이십오 도 분포를 보이겠고요. 낮 최고기온은 이십육 도에서 삼십이 도가 되겠는데요. 전국에 폭염특보가 발효된 가운데 습도가 높아 체감온도는 삼십삼 도 이상으로 올라 매우 덥겠습니다. 내일 낮부터 밤 사이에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돌풍과 천둥 번개를 동반한 오에서 육십 밀리미터의 소나기가 오는 곳이 있겠는데요. 제주도 남쪽 해상에 위치한 기압골의 영향으로 제주도는 내일 새벽부터 모레 사이 가끔 비가 오는 곳이 있겠고, 전남권과 경남권은 내일 밤부터 모레 오전 사이에 비가 오는 곳이 있겠습니다. 예상 강수량을 살펴보면 제주도는 이십에서 육십 밀리미터, 전남과 경남권은 오에서 사십 밀리미터입니다. 소나기가 내리는 지역에서는 가시거리가 매우 짧고 도로가 미끄러운 곳이 많겠는데요. 또한 최근 많은 비가 내리면서 지반이 매우 약해진 상태입니다. 강한 소나기로 인해 큰 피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기상정보 참고하셔서 충분히 대비하시기 바랍니다. 휴일인 일요일에도 전국 곳곳에 소나기가 오겠고요. 남부 지역에는 비가 내리겠습니다. 다음 주 월요일에는 전국적으로 비가 내리겠는데요. 비가 그친 뒤에는 서울이 삼십사 도까지 오르는 등 폭염이 더욱더 심해지겠습니다. 여전히 곳곳에 더위가 식지 않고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충분한 수분 섭취로 건강관리에 더욱더 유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내일의 날씨였습니다.